아니 이거 진짜 괭이 새끼라니까요? 범치우는 무슨. <laughs> 오? 뭐 표범같이 생겼는데? 오씨 뭐야, 호랑이잖아! 검치호가 모티브라고요? 엄청 빨라 보이는데? 아유 씨. 일로와. 일단 시작은 상처내기! 징 피! 쪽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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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와! 쪽쪽쪽쪽쪽쪽쪽. 다 이 기합으로 타는 거예요, 기합으로. 어! 쪽쪽쪽쪽쪽. 어! 쪽쪽쪽쪽쪽쪽쪽. 들어와! 바로 피니시! 어택! 티! 일로와. 제가 말했죠, 별거 없을 거라고. 어? 일로와. 촉, 촉, 촉. 잠깐만, 챙겨가야 돼. 힘내, 비둘기! 아, 일로 오면 안 되지, 임마. <laughs> 일로 오면 안 되지. 너의 본분을 다하란 말이야. 일로 와. 빵! 그렇지. 징. 네가 벽에 박으면 뭘 할 수 있는데. 튀! 돌아치고 슉. 딱, 딱, 딱. 이런 어딜 일어나. 절대 못 일어나죠. 바로 눈물까지 흘러버리고. 일로 오세요. 치! 자, 바로 떨어뜨린 눈물 한 방울 먹어주고. 띠용. 진짜 눈물이네. 아! 오! 아! 일어나! 아!
선생님 별거 없는데요? 아니 저런 나약한 호랭이 한 마리에게 그렇게 고전했단 말이에요? 잠깐만. 허허, 별거 없구만. 응? <laughs> 왜 이렇게 너그럽냐고요? <laughs> 다 팩에 쫄아버려서 좋습니다. 오, 잠깐만. 이거 안되겠구만. 야래 야래 다지. 지용 티! 오, 쉣! 물약 좀 먹자, 물약 좀, 어? 일로 와. 탁, 탁, 탁! 피해주고, 탁, 탁, 탁! 격공도 안 하고 잡으면은 모욕이라고요? <laughs> 죽어, 이 자식아. 그냥 꽁지 빠지게 도망가는구만, 어? 엘송이 자식. 아니, 봉구스가 더 센 것 같아. 이 봉구스보다 못한 놈. <laughs> 나한테는 안 그랬잖아. <laughs> 여러분, 그냥 제 앞에서, 독수리 앞에서 그냥 한 마리 귀여운 그냥 괭이 새끼일 뿐입니다. 얘 호랑이 아니에요. 괭이 새끼, 괭이 새끼. 범인 척하는 고양이입니다. 일로 와. 헤이! 힘도 죽으려고 그러는데? 일로 와. 일로 와! 지친 거예요? 오케이. 뭐야? 아니 이거 그냥 어? 오, 안센세! 믿고 있었다고 요이. 자, 구경합시다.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안센세. 역시 센세야. 자, 숫돌도 갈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자, 슬슬 똥 준비. 센세 잘 가요. 해줘도 되겠다. 이리온. <laughs> 퇴근합니다. <laughs> 바로 칼방어. 니가 이 1프레임 단위의 방어를 어? 니가 알아? 1프레임의 방어를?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징 센세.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유심을 먹는 여유까지. 아이, 쇼를 하시네, 쇼를 해요. 여기가 스케이트장이냐, 임마. 헤이! 아, 잠깐만. 오, 위험했다. 아, 술에 그런 거 없습니다. 에? 예송이에게 술에 탄다니 너무나 부끄러운 일이고. 촉! 어! 피! 바로 칼방어. Come on. Come on! 도망간다, 도망간다. 하하. 가드 사기라고요? <laughs> 아니, 이거 진짜 괭이 새끼라니까요? 범치우는 무슨. <laughs> 왜 술을 안 타냐? 아니, 뭐 탈만한 게 아닌데? 아니, 토비카가 치보다 더 쉬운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어? 씩씩. <laughs> 아, 미안하지만 오늘 검은 수염 티치는 안 나올 예정입니다. 그게제 쎄용 피니시 2단 찌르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고양이 힘들어 힘들어. 우리 꼴 잘리고 일로 와, 이 새끼야. 양호하고 지져봐 임마. 그럼 용서해줄게. 야옹 히야. 우리 고양이 추루 먹자, 추루 보내줍시다.
바로 잘라주고. 자, 크리스마스 선물로 추루 하나 줘볼까요? 자, 추루 하나 딱. 추루 두 개 딱. 너 멀리 깔았나? 티! 오, 이게 아닌데? 티야! 그렇지. 아, 안 박았네. 피해주고 돌려주고 드리프트 어택! <laughs> 이게 재능입니다, 여러분. 일로 와. 아, 우리 귀여운 야옹아. 우리 야옹이 집 가자. 양주 양주 팼습니다, 여러분. 네, 갈무리 했습니다.
これで任務は完了よ。
아, 쉽다 쉬워. 이거 어떻게 수레 탈 수가 있지? <laughs> 아니, 고양이 한 마리 양주 못해가지고 수레 타면 어떡해요, 님들. 아, 참 정말. 하하. 귀엽네, 귀여워 그냥. <laughs>
ほら、やっぱりそうですよ。
아, <laughs> 아니 너무 쉬운데? 검치호랑이는 무슨 그냥 괭이 새끼입니다, 괭이 새끼. 지금 제가 데리고 다닌 둘기랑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してくれたんですね。
그냥 비둘기 마크 2임 그냥.
心配かけたわね。調査の途中でベリオロスの気配を隠れていたの。
안돼요, 안돼요. 자, 더 강한 걸 나에게 데리고 와라.
こちらはいい成果が得られましたよ。